포함한 시민사회 원로 백여 명이 모였습니다. 의료대란, 부자감세, 공영방송 탄압, 실책을 거듭하는 윤석열 정권은 퇴진해야 한다는 시국선언에 나서기 위해서입니다.
윤석열의 이 폭망 노름을 보면서 한숨만 짓고 있을 것이냐, 아니면은 지금 일어나서 힘을 모아서 윤석열을 퇴진시킬 것이냐.
기자회견장은 서울 중구 프란치스코 회관 이 층. 하지만 참석자들 뒤에 걸린 플래카드에는 프레스센터 십구 층 기자회견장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프레스센터를 관리하는 한국언론진흥재단이 어제 오후 갑자기 대관 취소를 통보하는 바람에 플래카드도 새로 못 만들고 회견 장소를 바꾼 겁니다.
오늘 아침에 여러분이 가서 항의를 했습니다만 요지부동이었습니다. 시국선언이 기자 아, 프레스센터에서 발표되지 못하는 현실이 한국의 언론의 현실이고,
한국언론진흥재단은 취소를 통보하며 프레스센터 관리 운영 지침 제십오 조 일 항 일 호와 구 호 위반이라고 안내했습니다. 창당, 전당대회 당원교육 등 정치 행사엔 대관을 불허한다는 겁니다. 시국회의 측은 특정 정당의 행사가 아니라 시민단체의 기자회견일 뿐이란 입장이지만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꼭 뭐 당원 행사만 가지고 정치 행사로 판단하는 건 아니고요. 정치성이 있는 행사들은 정치 행사로 판단이 될 수가 있는 거죠.
이미 대관을 해주고 뒤늦게 취소한 이유로는 처음 받은 행사계획서에 자세한 내용이 없어 정치 행사인 줄 몰랐다가 보도자료를 보고 알게 됐다고 설명했습니다. 지난 이천십오 년에도 프레스센터 기자회견장에선 비슷한 논란이 빚어졌습니다. 당시 세월호 유가족이 참여하는 사일육 연대가 정부를 규탄하는 시국선언문을 발표했는데 언론진흥재단은 공공의 질서 유지를 해할 우려가 있다며 대관을 불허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문다영입니다.
오늘 오전 서울 중구 프란치스코 교육회관에서 열린 시민사회 천오백 인 시국선언. 우리 모두 일어나 나라를 지킵시다라는 구호 아래 황석영 작가, 함세웅 신부, 이부영, 권영길, 최순영 전 의원 등 각계 사회 원로들이 모였습니다. 당초 프레스센터에서 열기로 했었는데 어제 한국언론진흥재단이 돌연 행사장 이용을 불허하면서 급히 장소를 옮겼습니다. 참석자들은 이런 현실 자체가 언론 탄압이라며 윤석열 정부를 성토했습니다.
바로 이 시국선언이 기자 아, 프레스센터에서 발표되지 못하는 현실이 한국의 언론의 현실이고 또, 어, 윤석열 정권의 에, 그 본질을 드러내는 것이라고 하겠습니다.
참석자들은 윤석열 정권이 의료, 역사, 사회의 여러 분야를 망가뜨리고 있다며 이렇게 나라가 망가지면 되돌리기도 쉽지 않다고 말했습니다. 특히 이들은 이천 명 증원이라는 대통령의 근거 없는 옹고집이 의료대란 출구를 가로막고 있다며 중증 환자들